가장 절망적인 순간에도 인간은 어떻게 살아갈 힘을 찾을 수 있을까요? 모든 것을 빼앗긴 사람. 그러나 끝까지 빼앗을 수 없었던 단 한 가지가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삶의 의미를 찾는 힘이었습니다. 이 책 죽음의 수용소에서는 정신과 의사이자 심리학자였던 빅터 프랭클이 쓴 회고록입니다. 그는 이 차 세계대전 당시 나치 강제 수용소에 끌려가 상상할 수 없는 고통을 경험했습니다. 추위와 굶주림, 폭력과 죽음이 일상이었던 그곳에서 사람들은 매일 생사의 경계에 서 있었습니다. 프랭클은 그곳에서 한 가지 중요한 사실을 깨닫습니다. 인간에게서 모든 것을 빼앗을 수 있어도 마지막 하나만은 빼앗을 수 없다. 그것은 어떤 상황에서도 자신의 태도를 선택하는 자유다. 다른 것은 모두 빼앗길 수 있었습니다. 음식, 가족, 미래, 심지어 생명마저. 하지만 내가 고통을 바라보는 태도는 누구도 대신할 수 없었습니다. 프랭클은 수용소에서 관찰했습니다. 누가 살아남고 누가 쓰러지는가? 놀랍게도 단순히 건강한 사람이 살아남은 게 아니었습니다. 살아남은 사람들은 대부분 삶의 의미를 가진 사람들이었습니다. 어떤 이는 다시 만나고 싶은 가족을 위해, 어떤 이는 끝내고 싶은 연구와 사명을 위해, 어떤 이는 단순히 내일의 작은 희망을 위해. 그들은 살아야 하는 이유를 붙잡고 있었던 것이죠. 프랭클은 말합니다. 삶의 의미를 아는 사람은 어떤 상황도 견딜 수 있다. 고통은 단순한 불행이 아니라 우리가 어떻게 바라보느냐에 따라 삶의 새로운 의미가 될 수 있었습니다. 예를 들어 추위와 굶주림 속에서도 옆 사람에게 빵 한 조각을 나눠주는 이들이 있었습니다. 그들은 여전히 인간다운 존엄을 지켜냈습니다. 프랭클은 거기서 희망의 불씨를 보았습니다. 물론 우리는 수용소에 살고 있지 않습니다. 그러나 우리도 인생에서 크고 작은 시련과 절망을 마주합니다. 실패와 좌절, 상실의 아픔, 의미 없는 일상 속의 공허함. 그럴 때마다 이 책은 우리에게 묻습니다. 당신은 왜 살아가고 있습니까? 오늘 하루를 버티게 하는 이유는 무엇입니까? 삶의 의미는 주어지는 것이 아니라 내가 찾아내고 만들어가는 것입니다. 죽음의 수용소에서는 단순한 전쟁 기록이 아닙니다. 절망 속에서도 삶의 의미를 붙잡은 인간의 힘을 증명한 책입니다. 프랭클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삶은 언제나 의미가 있다. 절망 속에서도 오늘 하루 나를 버티게 하는 작은 의미를 찾아보세요. 그것이 당신만의 기적이 될 테니까요. 혹시 당신에게 지금 버티기 힘든 순간이 있다면 프랭클의 이 한마디를 기억하세요. 삶은 언제나 의미가 있다. 절망 속에서도.